안녕하세요. 앱시트로 앱 만들기 다섯 번째 시간. 이번 시간에는 화면을 꾸미는 방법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나의 앱을 가지고 연결해서 앱시트로 앱을 만들어 보고 있고요. 이제 화면을 꾸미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앱시트에서 화면을 꾸미는 것은 그렇게 customizing은 잘 되지 않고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화면을 이용한다는 약간의 한계점이 있습니다. 앱시트에서 데이터의 리스트를 보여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table view와 deck view를 해볼 것이고요. 테이블을 가지고 왔을 때 자동으로 생성되는 view들이 있습니다. 테이블에 데이터를 입력해주는 form view, 그리고 그 데이터를 클릭했을 때 상세한 내용을 보여주는 detail view, 그리고 다른 테이블에 있는 값을 가지고 와서 참조로 보여주는 인라인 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view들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만들던 앱시트 화면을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녹화가 된 줄 알고 한번 <laughs> 진행을 했는데 녹화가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버전 복구하는 기능을 사용해서 다시 녹화하기 전 상태로 되돌려 놓은 상황입니다. 지금까지는 데이터에서 테이블과 column의 설정을 보았는데 화면의 설정은 UX 메뉴에서 합니다. 지난 시간까지 해서 두 개의 테이블을 가져온 상태이고 현재는 화면 설정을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으로 자동 생성된 화면만 남아 있습니다. UX 뷰로 들어가 보면 여기서 메뉴를 설정할 수가 있고 Views에서는 각각의 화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보이는 화면 하나를 앱시트에서는 view라고 부릅니다. 그럼 직원 명부 view부터 설정을 해볼게요. view의 이름을 정하고 어느 테이블을 가지고 올 건지를 선택하고 deck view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deck view는 이런 형태로 생겼고요. 포지션은 메뉴의 위치를 나타냅니다. 이런 식으로 자리를 정할 수 있고요. 정렬 기준은 sort by에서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다중 정렬을 통해서 1순위, 2순위 이렇게 정렬 순서를 선택할 수 있고요. Group by는 그룹별로 묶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부서별로 묶어준다고 했을 때 이렇게 묶어줄 수도 있지만 만약에 부서가 먼저 보이고 데이터가 다음에 보이길 원한다 하면 다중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부서, 그 다음에 로우 넘버 해주면 부서가 먼저 보이고 그 다음에 순서대로 사원의 이름이 보입니다. 이름으로 해주면 이렇게 여기 한 번 더 이름으로 묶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Group aggregate는 그룹별로 뭔가 집계할 것이 있을 때 쓰는데 지금은 개수밖에 집계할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 그룹 안에 데이터가 몇 개인지 표시를 해줍니다. 이제 이 메인 화면에 대해서 primary header는 이 부분, secondary header는 이 부분, summary column은 이 부분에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가 action bar를 말하고요. 액션이 자동으로 지금 생성이 되어 있는데 action bar를 숨기거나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직접 만든 액션이 있다면 여기에 추가를 해서 설정할 수 있고요. 디스플레이에서는 아이콘을 이렇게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액션을 터치 동작에다가 액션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checklist view는 table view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체크리스트 이렇게 이름을 바꾸면 여기에 설정이 되고 table view는 이렇게 표 형식으로 엑셀 파일 형식으로 보이게 됩니다. 여기서도 정렬을 선택할 수 있고 그다음에 column의 순서와 보여줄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설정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모든 항목이 다 보이게 돼 있는데요. 여기에 보여줄 항목만 내가 원하는 순서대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순서를 바꿔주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옮겨주면 됩니다.
아이콘도 이렇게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모든 view에서 아까 기본 생성되는 view가 있다고 했는데 네, 이런 식으로 화면이 보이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게 자동으로 생성된 view를 system view라고 하는데 이걸 Show System Views를 눌러주면 이렇게 자동으로 생성된 view들이 보입니다. 그러면 직원 명부에 대해서 상세 정보를 보는 view, form view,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에서 또 detail view, form view, inline view가 지금 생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hecklist view에 데이터를 입력하려고 Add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입력하는 화면이 보이죠. 그리고 이 view의 이름이 checklist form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클릭하든지 여기를 클릭하면 이 checklist form view에 대한 설정이 나오고 여기서 이 화면의 디테일한 부분을 추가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데이터를 눌렀을 때 이 나오는 이 화면을 detail view라고 했죠. 여기 보면 직원 명부에 대한 detail view다. 클릭을 하면 직원 명부 detail view에 대한 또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보여줄 column만 남긴다든지 이미지 보여주는 방식이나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직원 명부 테이블에서는 다른 테이블을 참고하고 있죠. 그 참조하고 있는 테이블을 가지고 있는 이 부분이 인라인 뷰입니다. 그래서 체크리스트의 인라인 뷰, 여기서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남겨주면 직원 명부 테이블에서 이렇게 참고할 때 필요한 데이터만 볼 수 있도록 편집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view 설정은 이런 식으로 하고 직접 클릭 클릭 해보면서 하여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다음에 전체적인 화면 색깔은 여기 브랜드 메뉴에서 선택할 수 있고요. 그래서 dark mode로 바꾸고 이 테마 색깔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디테일하게 하나하나에 대한 색깔을 직접 정할 수는 없습니다. 앱 로고도 선택할 수 있고 시작 화면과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선택하고 다음에 화면의 이름을 보여주는 것, 로고를 보여주는 것 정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각 항목에 대한 글씨에 대해서 규칙을 줘서 설정하는 방법은 여기 포맷 룰에 있고요. 다음에 시작하는 화면을 결정하는 것, 다음에 폰트 사이즈와 폰트 종류는 여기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기본적으로 그 화면에 대한 설정은 여기에서 진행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영어로 되어 있는 그런 팝업창 같은 것을 한글로 바꾸고 싶으시면 여기서 설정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바꿔주면 반영이 되는 겁니다. 오늘은 간단하게만 보여드렸고 직접 하시기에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 5번째 앱시트 만들어 보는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